백화점 팝업 스토어에 입점했던 탐니크입니다. 고체 향수를 받았는데요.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귀여운 쇼핑백도 주기 때문에 선물하기도 좋고요. 고체로 되어 있는 향수인데 살펴보니까 약간 핸드크림 같은 느낌이 드는 제품이기도 하더라고요. 탐니크입니다. 남성, 여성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제가 받은 제품들은 이 두 제품이에요. 탐니크의 프리미엄 향기 컬렉션. 이게 살냄새가 나는 자연스러운 향수로도 유명한데요. 알코올 향이 나지 않으면서도 향이 오래가는 그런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디 제품들도 있고 일반 향수 제품도 있어요. 탐니크 제품으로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사용할 수 있는 팁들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파우치도 함께 줘요. 고체 향수를 넣어서 가지고 다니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다른 용도로도 써도 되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거 파우치 하나 있으면은 나중에 활용도가 되게 높아요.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하나는 맨이고 하나는 우먼이에요. 근데 사실 요즘에는 향수를 나눠서 쓰는 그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여자가 남자 향수 쓰고 남자가 여자 향수를 써도 괜찮아요. 부드럽고 촉촉한 사용감이 있어서 끈적임 없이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solid perfume입니다. 이 고체 향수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일반 향수와 달리 용기가 유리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파우치에 가지고 다녀도 얼마든지 안전하게 휴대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한번 개봉을 해서 내용물을 봐볼게요. 이렇게 두 가지 다 개봉을 할 거고요. 이렇게 러셀브 우먼 솔리드 퍼퓸이랑 러셀브 맨 솔리드 퍼퓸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제품 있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흰색과 검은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승무원 고체 향수로도 유명하다고 해요. 피부에 바르는 향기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일반 향수 같은 경우는 알코올이 섞여져 있기 때문에 칙하고 뿌리면은 첫 향이 알코올 느낌이 나는데 이 크림 타입의 고체 향수 같은 경우는 알코올이 굉장히 적게 들어가 있고요. 지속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체향에 배어든 잔향이 매력적인 타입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먼저 탐니크 러셀브 솔리드 퍼퓸 우먼 같은 경우에는 은은한 비누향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아하고 현대적인 여성스러운 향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달콤하면서도 부드러운 향긋한 향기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top note 같은 경우는 red apple, middle note 같은 경우에는 peony, rose, 자스민, 카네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베이스 노트는 머스크가 들어가 있고요. 열어서 한번 시향을 해볼게요. 이게 딱 진짜 핸드크림 느낌이랑 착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피부에 바르는 거라서 보습 성분도 함께 들어가 있기는 해요. 향수는 알코올 같은 게 들어가서 좀 빨리 발향이 되게 하려고 그런 성분이 들어가는데 이 제품은 피부에 발랐을 때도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고 촉촉해질 수 있도록 보습 성분도 들어가 있습니다. 짠! 요렇게 개봉을 해서 요렇게 짜주면 되는 거예요. 알루미늄이네요. 캔류 알루미늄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 눌러서 약간 구겨지시는 그 멋 아시죠? 이런 식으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손에 막 쭉 짜가지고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고체 향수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로션 타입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완전 밤 타입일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이렇게 로션 타입으로 부드럽게 발리는 제품입니다. 손목이나 귓볼 뒤 맥박이 뛰는 부분 있죠. 목이라던가 그런 부분에 발라주시면 맥박이 뛸 때마다 향기가 이렇게 천천히 스며서 나오는 거죠. 부분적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30ml라고 해도 꽤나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 여성스럽고 우아한 향이라고 하는지 딱 바로 느낌이 옵니다. 약간 단향이 처음에는 딱 매력적으로 다가오고요. 그게 완전히 막 달달하고 끈적이는 향이 아니라 약간 상큼하고 농밀하게 익은 과일의 향이 납니다. 그러니까 약간 뭐랄까 그 센슈얼한 향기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과하지 않은 그런 신선한 단향? 그런 게 느껴지고요. 그 뒤에 이어서 이제 꽃향, 피오니와 자스민, 싱그러운 꽃향이 다가오는데 꽃향 중에서도 너무 풀향이 나거나 그 막 이끼향 나는 게 있어요. 푸릇푸릇한 느낌? 근데 그런 꽃향이 아니고 부드러우면서도 약간 좀 강렬한 뭔가 여성스러움을 강조한 그런 느낌의 향이 납니다. 20대, 30대 여성분들이 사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향이에요. 영화에서 보면은 갓 씻고 나와서 머리 착 이렇게 말리고 막 샤워 가운 입고 나오는 그런 여자 주인공 있잖아요. 그런 여자 주인공을 연상시키는 그런 느낌의 향인 것 같아요. <laughs> 향기가 주는 사람에 대한 인상이 꽤 오래 남는다고 하잖아요. 발랐을 때 나에게서 나는 향과 섞이면서 이게 살냄새라고 그러죠. 사용했을 때 좀 향이 달라지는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나에게 맞는 향을 찾는 게 중요한데 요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나에게 나는 향과 살냄새와 더불어서 너무 과하지도 않고, 그리고 사용할 때 뿌리는 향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조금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옷에 묻는다거나 얼룩이 남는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건 피부에 직접 바르기 때문에 스며들어서 좀 더 나와 가까워지는 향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얼마든지 이런 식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기가 좋아서 휴대하기도 간편하고, 그다음에 매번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의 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사용된 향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이제 주의사항이랑 사용법도 나와 있죠. 사용법은 적당량을 원하는 부위에 발라주세요 라고 써 있습니다. 핸드크림처럼 생겼지만 얘는 향수고요. 고체 향수인 만큼 원하는 부위에 이렇게 발라서 롤링을 해주셔서 흡수를 해주시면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은은하게 발향이 되는데 발향력도 높고 일단 향이 좋아요. 차분하고 호불호가 약간 없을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의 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맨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러셀브 솔리드 퍼퓸 맨입니다. 얘는 맨이라고 적혀져 있기는 하는데 남녀 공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은 이게 약간 풀향, 이끼 낀 숲향 그런 느낌으로 뽑아서 맨이 붙은 거지, 요즘에는 그런 향을 좋아하는 여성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신선하고 풋풋한 향기를 담았기 때문에 유니크하고 중성적인 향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똑같이 핸드크림 같은 제형으로 나오고요. 보시면 이렇게 이 정도의 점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점도는 확실히 핸드크림이랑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핸드크림으로 착각해가지고 막 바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요거 선물해 주신다면 되게 좋을 것 같은 제품이거든요. 근데 선물해 주셨을 때 설명을 되게 잘해야 된다는 거, 막 쭉쭉 짜서 막 손등에 바르고 막 하면 너무 아깝잖아요. 이거 향 되게 잘 뽑아서 만든 고체 향수인데 그러지 마시고 손목이나 귀 뒤나 목에 바르는 향수다라고 꼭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딱 그 숲향이에요. 첫 향은 약간 상큼하게 탁 터지는 향이 있거든요. 엄청 단향은 아닌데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풋풋한 과일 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이 제품은 이제 그 꽃향으로 넘어갔어요. 부드러운 꽃향으로 넘어가서 미들 노트가 발향이 되고 있는데 이것도 유지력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 되게 부드럽고 지금 처음에 그 상큼하고 단향이 조금 가라앉고 있는 추세예요. 제가 영상을 찍는데 이게 편집을 해서 짧지 되게 긴 시간을 찍거든요. 그래서 미들 노트가 지금 쫙 올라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botanical note라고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진짜 말 그대로 신선한 풀향, 허브는 아닌 것 같고 그 자연 그대로의 그런 숲에서 나는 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캠핑 같은 데 가거나 우리 왜 산행 같은 거를 하다 보면은 날 수 있는 자연의 그 시원하고 은은한 풀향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너무 우거진 숲이나 답답하거나 무거운 느낌은 아니고요. 베이스로 cedarwood랑 vetiver의 깊은 여운이 남는 숲속 향기를 구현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정원보다는 숲속에 있는 공원, 그런 나무가 많은 공원에서 맡을 수 있는 fresh한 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묵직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고요. 신선한 자연의 향, 풀향을 좋아하신다면은 이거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남자분들도 너무 센 그 알코올 향이 나는 그런 멘톨 향 같은 그런 제품을 사용하는 것보다 이런 숲향 같은 거 사용하면은 좀 더 단정해 보이고 사람 좀 안정적이게 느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향은 mens로도 괜찮고 또 숲향 좋아하시는 우먼들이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또 장점이 티나지 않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네요. 그러니까 꼭 티나게 향수 뿌리는 사람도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자리에서 막 미친 듯이 뿌리던 그 사수분이 <laughs> 계셨거든요. 근데 저게 뭐 하는 걸까 생각을 했는데 이제 향수를 자기 주변에 이렇게 뿌려서 잔향을 오래 즐기고 싶다고 하셨는데 사실 민폐예요, 그게. 왜냐면 그 향이 다 퍼지잖아요. 만약에 향수를 사용하고 싶은데 분위기가 그렇게 되지 않는 사무실? 뭐 그런 거라면은 이 제품 사용하시면은 은밀하게 향수를 즐길 수 있겠죠. 왜냐면 핸드크림이라고 하고 그냥 쓰셔도 되고, 그리고 디자인도 모던해가지고 어디다 비치해놔도 되게 깔끔하거든요. 굉장히 사용하기 편리하고 휴대하기도 간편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선물하기에도 물론 당연히 좋고요. 그 다음에 로션 타입의 핸드크림이기 때문에 좀 더 사용하기 편리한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핸드크림 그냥 무향 사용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향이 섞이지 않기 때문에 더 좋고, 그리고 향수 같은 경우는 사실 레이어드를 해서 요즘에 좀 많이 사용하기는 해요. 내가 좋아하는 향수 레이어드해서 얘랑 같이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끝!